좋아하는 과일 수를 그래프로 나타내봤습니다. 눈금은 2씩 커지고 과일의 종류는 복숭아, 사과, 멜론입니다.
자, 봐봐요. 눈금이 2씩 한다 했는데 눈금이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죠?
네.
그죠?
네.
지금 눈금이 어디가 2고 어디가 4고 어디가 6인지를 규칙적으로 해야 되는데 뭐가 없잖아요. 그죠?
네.
자, 두 번째, 제목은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네.
이걸 뭘로 바꾸면 좋을까요? 좋아하는 과일이 아니고?
우리 반 학생.
그렇죠. 우리 반 학생들이 좋아하는 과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우리 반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뭐예요?
복숭아,
그죠? 복숭아. 그러면 가장 뭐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가장 적게 나온 과일은 사과였죠.
사과,
그러면 만약에 다혜가 나중에 과일 장사를 해. 그럼 우리 월곡초등학교에는 어떤 과일 장사를 하면 잘 될까?
음,
아니, 월곡이 아니라 어등초등학교.
복숭아.
그렇죠. 복숭아가 많으니까 복숭아 장사를 하면 되겠죠.
네.
지금 다혜는 다시 눈금만 다시 표시해서 다시 검사 맡으세요.
네.